아니, 7층이 맞긴 하나 보네. 네, 좀 비등비등하게 싸워봅시다. 내 앞에서 칼 던지지 마라! 죽는다!
형이 술 마셨나?
아니?
술 마신
원래 격게만 때 이런데 나. 아니, 너무 재밌고. Reversal! 오케이! 확정이다. 이겼다. 이거지. 아, 나 이 게임에 대해서 알게 된 것 같아.
깨달아 버렸나?
그냥 사기캐 집어가지고 재밌게 죽이면 되는 거였다.
야발. 틀린 말이 아니긴 하죠?
그죠?
안돼, 터진다! 코피!
어, 약해야
안돼, 살려줘요! 맞아라! 오케이, 이겼다. 깝치면 죽는 거야, 코피 터질 때.
독에 칼 들이밀고 약해하라고 협박 들이면서 누가 보는 게
빠밤빰 빠밤 빠밤 빰.
네, 할아버지.
니게로! 난 니게로라고 말했어, 새끼야. 죽어라. 아, 개처럼 멸망, 새끼야. 나 연습할 시간 안 주네, 오늘. 뭐지? 아, 방금 전에 그 친구구나. 또 만지러 왔네. 본인 특, 원패턴이. 근데 그게 졸라 쌤.
아, 게임 그렇게 하면 실력 안 는다.
나거리 이렇게 해야 돼. 나거린 그냥 개캐니까.
어어.
게임 똑같이 하지 마라.
개캐에서 막
어? 이거 그랬으면 진짜 맞았자.
출까지 말한다, 씨발. 깜짝거린다.
나도 오락실 세대 아니지.
새끼야, 죽어.
아, 근데 나는 한 15년만 일찍 태어났으면 좋겠다.
어.
4세대, 오락실 세대. 난 둘 다 못, 둘 다 놓쳤어. 너무 아쉬워. 바람의 나라도 못 보고.
뭐하니?
와, 뭐야, 너 어른 제국의 역사처럼 너 옛날 냄새 느껴.
음.
오,
나,
아니, 나 이러다 진짜 8층 납치될 것 같은데. 하루에 한 층씩 올라가네.
네.
히트 시키고. 오케이.
아, 근데 요새 파카 롤체 영상 재밌더라.
아, 성격도 본다고?
롤체 존나 재밌게 하더라. 어, 이게 맞아.
엄, 이지랄. 엄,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엄.
어?
1등 아니면 그냥 꼴등. 진짜 파카 티어 그만 텐데.
네.
아니 근데 과연 그 7, 8등 할 때 떨어지는 꼬라지
어,
골드 이 새끼야.
그 지랄 할 수 있을까? 난 좀, 이제 골드 1이잖아. 아니 동민철 18 다이아 가가지고 7, 8등 박을 때마다 개같이 떨어지고.
뭐 그게 맞다니까 뭐든지. 파이팅!
뭐지? 1등 잘하긴.
아, 근데 나도 감 못 잡고 있다.
어허?
개같이 멸망.
아니 솔직히 아니 근데 아닌가?
차!
기분 탓인가? 왜 이번 시즌 밸류덱이 존나 센 거 같아? 미치도록.
그러니까 되게 것 같고.
솔직히 1등 하려면 그냥 밸류덱만 해야 될
아,
오케이.
것 같은 느낌이 개인적으로.
초반에 피 절반 사라지고 시작해라 너.
선전하고 있는 동생이
뭐야.
화장실에 가서 그래.
어,
따다따 따다. 지, 지, 유, 그. 씨발 개새끼들아. 아이 개새끼들아.
이 만화가 다 통속이다.
야, 사이온.
맞나?
괜찮다. 거학 라위 진이라면 바위도 뚫어.
오케이.
이야.
내 진은 바우도 뚫어.
아, 나 진짜 8층 가네?
이야, 진이
아니, 안 돼요.
이 맛이지. 약
제일 잘 뿌렸는데?
딱 뛰고 싶은데?
아니, 나 개패더니 8층 갔어.
바닥 롤 치자.
어,
너 컴공까지?
어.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거 있냐? 코딩 자격증이나?
공부네. 공부네 그런 게 자격증,
그런 거 보거든?
오, 씨발.
어? 자격증 같은 게.
자격증이, 일단 자격증이, 아, 자격증 없어?
아니 이 시험 끝나면 딸 거긴 한.
8층은 어떤 곳일까? 너무 무서운데?
자격증을 나는 일단 하나라도 일단은 만들어 가면은 그게 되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먼 그거라고 말해야 될까? 자격증을 하나라도 따잖아.
응, 응.
그러면 만약에 TO가 20개가 있다고 치자.
어.
그럼 그 TO 20개 중에 한 15개는 자격증 하나라도 딴 놈 그걸로 들어가.
응?
걔네가 그거를 먹고 그러면은 그 나머지 5개를 자격증을 안 딴 애들끼리 제일 공부 잘하는 애들끼리 그거를 비벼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음,
그런 식이야. 그래서 자격증 따는 거를 추천을 하는 거고 원어민 특기를 가려면은
음,
만약에 네가 특기는 별로 상관이 없다. 근데 4대 배치받는 게 중요하다.
음. 어허.
어.
그러면은 굳이 자격증을 따갈 필요는 없는데
음.
어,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하니? 일단 뭐 컴공이면은 뭐 나처럼 전자통신병, 전기전자통신병 생각하거든.
어. 그쪽이 가장 괜찮지 않을까 생각 좀.
그러면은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기억을 다시 한번 돌이켜서 전자통신병 특기
아니, 8층 첫판 일단 이기긴 했는데.
공군 망했다. 공군.
아니, 나.